천안TV는 지난해 12월부터 지식산업센터 사기분양 의혹을 집중 취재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엔 아산 탕정 콜럼버스 2차 지식산업센터 사기분양 의혹을 보도했는데요. 이번엔 천안시 성성동 G1 비즈캠퍼스에서 또 사기 분양 의혹이 불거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피해를 주장하는 이들 중엔 현직 공무원이 포함돼 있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천안시 성성동 G1 비즈캠퍼스는 지상 2층, 지상 15층, 연면적 11만 5천여 제곱미터로 천안 아산 지역에선 최대 규모를 갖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2021년 7월 착공한 G1 비즈캠퍼스는 2월 공사를 마쳤고 3월부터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5개월이 지난 지금 이곳은 한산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사기 분양을 당했다는 이들의 증언이 잇따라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산센터 사기 분양은 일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먼저 분양 대행업자들이 유리한 입지 조건과 전매 무제한 등 여러 이점을 앞세웁니다. 이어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을 수 있다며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신청을 받습니다. 하지만 정작 산업직접법이 제조업, 정보통신업자로 입주업종을 제한하고 있으며 입주 대상 시설이 아닌 용도로 임대나 전매하는 행위 역시 금지돼 있다는 점은 알리지 않습니다. G1 비즈캠퍼스 사기 분양 피해를 호소하는 수분양자들도 이 같은 유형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기 분양 피해를 당했다는 이들 중엔 현직 공무원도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공무원은 지인의 강권을 이기지 못하고 계약했다가 중도금 대출 상환 압박을 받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지금 7월 30일이 잔금, 아니, 중도금 만기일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안 하니까 이제 뭐 기한이익 상실서도 가끔 보고 메시지도 이것도 뭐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번에 그 팀장이라고 해주시고 팀장이라는 사람이 카톡이 왔더라고요. 이 사람이거든요. 뭐 이렇게 이제 안 하면은 대위변제도 시행사도 못 해준다, 돈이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천안 아산은 물론 전국적으로 지식산업센터 사기 분양 의혹이 속출하고 있지만 관할 지자체는 책임과 거리를 두는 행태를 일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원은 지난 2021년 7월 백석동 미래에이스 지산센터에 대해 감사를 벌이면서 천안시의 관리 감독 책임을 다하라고 지적했었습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